외벽누수 차단과 단열기능 효과를 볼 수 있는 메탈사이딩 자재를 소개할게요. 리얼 징크와 같이 가장 인기가 좋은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공장 건물인데 샌드위치 판넬이 노후가 되어 부식이 되고 지붕에도 누수가 발생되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들어갔습니다. 창문이 너무 많아서 필요한 것만 남겨두고 창문을 봉쇄하기로 하셨어요. 창문이 많이 있으면 좋지만 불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옆부분은 중간 창문만 남겨두고 양쪽 두 개의 창문은 봉쇄가 들어갔어요. 하지 작업에는 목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창문 틀에서도 외벽누수 문제가 많은데요. 메탈사이딩 작업으로 방수가 해결되고요. 별도의 단열 작업이 필요 없는 자재입니다. 전체 리모델링이 끝난 모습이며 물받이와 홈통 그리고 후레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어요. 창문 개수가 많이 줄어들었죠? 지붕은 아연각관으로 하지를 걸어주었으며 지붕재는 멀티스톤 칼라강판을 사용했고요. 가운데 있는 닥트 환기구도 유지를 해줍니다. 멀티스톤은 징크와 흡사하게 만든 자재이며 징크 대비 저렴하여 가성비가 좋은 자재예요. 징크 가격이 부담된다면 멀티스톤이 좋아요. 지붕보다 외벽 누수는 발생률이 높진 않아요. 방수보다 깔끔한 리모델링 때문에 하는 곳과 외단열 문제로 하는 사례도 많이 볼 수 있어요. 건물 사이에 있는 공간에 판넬 지붕이 있는데 이곳도 포스코 칼라강판으로 개량을 했어요. 멀티스톤과 모양만 다른 슬레이트형이에요. 그리고 옆 건물 옥상에는 바닥 시트형 방수를 적용했어요. 바닥 시트형은 저희 한농스틸이 개발한 특허인데요. 장점이 많은 공법입니다.
바닥 시트형은 옥상 활용성이 좋고 인허가도 필요 없어서 어느 건물에도 적용이 가능해요. 옥탑에도 외벽누수 공사를 해주시면 좋아요. 전문기업 한농스틸은 일반 업체들과 다르게 꾸준한 노력으로 기술을 선도하는 회사이며 타 업체들도 한농스틸 기술을 배우고 있어요. 메탈 사이딩을 자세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양쪽으로 아연도금 강판이 붙어있고 중앙에는 우레탄 폼이 들어가 있는 복합 기능의 자재예요. 또한 아래쪽에 열반사 보온재가 붙어 있어서 이중으로 방수와 보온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전체 두께는 16T이며 가벼움이 장점이에요. 외벽누수 단열 차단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나요? 메탈사이딩 자재로 한 번에 해결하시길 바라며 시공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부탁드립니다.